자, 그럼 가보실까요?
드디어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선택해. 악을 꿰뚫는 힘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선택해. 악을 꿰뚫는 힘을.
안식을 유린할 수 있는가?
이렇게나.
여러분, 안녕!
자, 간다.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laughs>
일곱 보석이 이끄는 대로 심판하겠어요.
어딜 보고 있는 거죠?
진정한 반짝임을 보여드리겠어요.
아,
오늘 수업은 미라 선생님인가?
현기증이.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수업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렸군요.
도망치지 않겠다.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대충 이 정도로.
모두 귀여운 제자들입니다.
이렇게나.
나의 몸이여, 순백의 용이 되어라.
어둠을 꿰뚫겠어. 어둠을 꿰뚫겠어.
아직 부족한 것인가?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세계여, 자신과 마주하라. 세계여, 자신과 마주하라. 안식을 누리날 수 있는가? 세계는 나아가는 것이다.
수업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렸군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수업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렸군요.
여러분, 안녕.
차원의 저편으로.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laughs>
세계여, 자신과 마주하라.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안식.
본 실력을 발휘해드리겠어요.
자신의 외부에서 무엇을 바라는가?
깊은 잠을 존중하며 바란다.
이거 꿈이지?